안녕하십니까, 허빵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제 허빵 채널 이 구독자님들을 보니까 이 40대부터 이 70대까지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50대 이상이 거의 80%를 차지하고 있어서 알고 계시겠지만 이 50대부터는 이 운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한 분이라도 이 영상 보시고 운동을 시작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 50대부터는 이 빠지는 근육을 꼭 붙들고 지켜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이 운동밖에 방법이 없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50대부터 아니 지금부터 운동하십시오. 늦지 않았습니다. 이 운동은 우리가 이 100세 시대에 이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꼭 해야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른 것은 이 빌릴 수도 도움받을 수도 있지만은 이 건강을 잃으면은 누구한테 도움받을 수도 빌릴 수도 없습니다. 오로지 내가 자기가 책임져야 됩니다. 우리가 이 100세 시대에 살면서 하루를 살아도 정말 건강하게 살아야 사는 보람이 있죠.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운동해야 됩니다. 건강을 잃으면 다 잃는 것입니다. 나뿐만 아니고 이 가족들이 또 고통을 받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나 자신과 이 건강한 노후를 위하여 오늘부터 당장 운동하십시오. 운동은 습관입니다. 운동하는 습관만 들이면 이 100세 시대에 정말 건강하고 멋진 인생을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. 저 허빵이 이렇게까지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제가 해보고 느껴보니까 이 50대부터는 정말 운동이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저 허빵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간곡히 말씀드립니다. 운동은 지금이 아니고 이 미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우리 모두 오늘부터 당장 운동 시작합시다. 그래서 이 100세 시대에 정말 건강하고 팔팔하게 우리의 인생을 보내십시다. 저 허빵이 건강하고 이 팔팔한 노후를 위해서 앞장서겠습니다. 저 허빵과 함께 운동하시죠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